네, 안녕하세요. 신바람 국어교실의 신바람입니다. 자, 오늘 배울 교재는 나노 삼, 이 학년 일 학기죠. 이 단원의 두 번째 소단원 책의 미래에 대해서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대단원의 제목은 질문하며 비교하며 라고 했는데요. 오늘 이 단원에서 배울 내용이요, 바로 그런 내용입니다. 어, 하나의, 관, 하나의 대상에 대해서 다른 관점 두 가지의 글을 배우게 될 텐데요. 어떤 관점을 갖고 있는가 라고 우리가 그것을 중심으로 해서 글을 읽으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교재 육십이 쪽이고요. 자, 오늘도 열심히 공부해 주시길 부탁드리면서 그럼 지금부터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이책 읽기의 즐거움. 종이책 읽기의 즐거움이라 그랬으니까 이 글은요, 종이책에 대한 긍정적인 관점을 갖고 지금 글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논설문이에요. 지금 칼럼이라고 했는데요. 신문이나 잡지에 특별하게 기고하는 것입니다. 짧게 평하는 것을 말하고 있다는 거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주제, 종이책 읽기의 즐거움, 특징, 종이책의 강점, 장점을 설명하고 있고, 전자책과는 다른 종이책의 특성을 제시하면서 종이책 읽기의 즐거움에 대해 소개하고 있다. 종이책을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는 거죠. 자, 보도록 하죠. 종이책이 곧 없어지고 전자책이 그 자리를 차지할 거라는 소문이 돌고 있는 모양이다. 거리에서, 지하철에서 스마트폰만 뚫어져라 쳐다보고 있는 사람들을 보노라면 섬뜩해질 때가 있다. 자, 그러면서 처음 부분에서 사라질 위기에 처한 종이책이다라는 겁니다. 자, 왜냐? 종이책을 보고 있는 사람들이 드물고 스마트폰의 사용이 증가됐기 때문이다. 지금은 종이책이 마치 사라져야 할 낡은 매체의 대표처럼 여겨지고 있지만 아직 어떤 새로운 매체도 책이 가진 장점을 갖추지 못하고 있다. 전자책이 종이책의 특성을 담기 위해 노력하고 있지만 아직 어림도 없다. 전자책은 무엇보다 종이책이 읽을 때 느끼는 촉감의, 촉각의 쾌감을 흉내낼 수 없다. 양손으로 종이책을 들고, 자, 보세요. 기억으로 보세요. 손가락을 자유자재로 움직일 때 느끼는 손맛은 짜릿하다 못해 황홀하다. 이게 바로 뭡니까? 종이책의 장점입니다. 장점 일, 플러스 일 번이죠. 그뿐인가? 더하기, 뭐 더 있다라는 거죠. 종이책을 읽으면 기억으로 묶으세요. 책장이 스르륵 넘어가는 소리를 들을 수 있고 향긋한 종이 냄새까지 맡을 수 있다. 어, 이건 종이책의 장점 이 번이 되겠습니다. 플러스 이라고 할게요. 이토록 다양하게 인간의 감각을 만족시키는 매체가 또 있던가? 더구나 종이책은 기차, 기억, 공원, 벤치, 침실, 산, 어디, 바다 어디든 가지고 갈 수 있고 어디서든 펼칠 수 있다. 종이책의 장점 삼 번.
충전시키지 않아도 되고 콘센트에 꽂지 않아도 되는 무한 에너지이기 때문이다. 전자책의 효용을 외치는 사람들은 사람이 책에서 얻고자 하는 것이 오랜 정보와 오직 정보와 지식뿐이라고 생각하는 듯하다. 자, 이게 오해하고 있는 거죠. 전자책의 효용을 외치는 사람들이. 그러나 그건 속물적인 오해다. 우리는 오직 글자와 의미를 해석하기 위해 책을 집어드는 것이 아니다. 즐거움과 행복은 책 읽기의 가장 큰 목적이다. 즐거움과 행복은 책 읽기의 가장 큰 목적이다. 바로 이거죠. 정보통신기술의 신봉자들은 전자책이 가진 정보 전달의 편리성, 신속성을 강조한다. 그러나 오히려 느리게 살고 싶어서 책을 읽는 사람도 있다는 걸 왜 모르는 걸까? 자, 종이책의 장점을 잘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장점. 이건 뒤에 나오는 글은 전자책의 장점을 밝히고 있고요. 여기서 종이책의 장점을 밝히고 있기 때문에 꼭 비교 대조하는 문제가 나올 수 있습니다. 책을 읽을 때의 종이책의 장점은 뭐죠? 책을 읽을 때의 촉감이 황홀하며 책장이 넘어가는 소리를 들을 수 있고 향긋한 종이 냄새를 맡을 수 있고 어디든 갈 수, 가지고 갈 수 있으며 어디서든 펼칠 수 있다라는 거죠. 육십삼 쪽으로 가보시죠. 자, 나는 오늘도 종이책을 읽는다. 천천히 책장을 넘기면서 손가락에 전해지는 감촉을 온몸으로 느낀다. 때때로 글과 글 사이 행간과 여백을 지그시 바라본다. 나는 언제나 종이책과 함께 있다. 숲에서, 산에서, 바다에서, 하늘 위에서, 기차에서, 찻집에서, 잔디밭에서, 사랑하는 사람 무릎 위에서 나는 읽는다. 나는 살아있다. 라고 말하면서 지금 종이책 읽기의 즐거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글쓴이는 종이책을 읽으면서 살아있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책은 죽었는가? 이거 논설문이에요. 주제는 종이책에서 전자책으로 변화하고 있다라는 거죠. 전자책의 장점을 체계적으로 설명하고 있고 시대의 변화에 따른 사람들의 책에 대한 인식 변화를 알려주고 있다. 자, 이제 여기서는 책은 죽었다, 죽었는가라고 이야기하는 거 보니까 전자책, 어, 종이책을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전자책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다는 걸 알고 글을 읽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계속 가보시죠. 카세트 테이프는 다른 글이에요. 이거는 사라진 지 오래고, 음악 씨디는 엠피쓰리에 밀려 자취를 감추고 있다. 비디오 테이프는 디브이디로 대체됐지만 그 또한 블루레이 디스크에 추월당하고 있다. 사진 기술은 이제까지 가장 빠르게 변해왔다. 디지털 카메라가 필름 카메라를 대체하는데 채 십 년, 십 년도 걸리지 않았다. 자, 뭐라 그럽니까? 아, 빠른 기술 변화의 속도다. 여러 가지 예를 들죠. 카세트 테이프, 엠피쓰리, 그 비디오 테이프, 디브이디. 이것이 뭐로 바뀌었다? 블루레이 디스크로 바뀌었다. 그래서 이것은 필름 카메라는 디지털 카메라로 바뀌는 데는 십 년도 걸리지 않았다라는. 이제는 책의 차례다. 전자책은 약 사십 년간 존재해왔지만 이천칠 년에야 인기를 얻기 시작했다. 지난달 아마존닷컴은 사상 처음 전자책이 종이책의 판매량을 넘어섰다고 발표했다. 우리는 기술혁명의 직전에 있다. 가까운 미래에 전자책의 판매량은 기하급수적으로 성장해 전체 출판 산업을 대체할 것으로 예상된다. 앞으로 십 년 안에 사람들은 책이나 신문, 잡지를 전자책으로 읽는 것을 더 선호하게 될 것이다. 전자책은 종이책에서는 불가능한 움직이는 삽화, 사진, 동영상을 담을 수 있기 때문이다. 이게 전자책을 선호하는 이유입니다. 네, 다음으로 넘어가시죠. 이제 책이라는 명사는 더 이상 사용되지 않을 수도 있다. 정확히 말하면 책이 애플리케이션이 될 것이기 때문이다. 전자책은 많은 장점이 있다. 전자책의 장점에 대해서 이제 설명하죠, 하, 하겠죠? 그중 하나는 저작권이 소멸된 수천 권의 고전이 공짜라는 점이다. 공짜라는 거예요. 전자책의 장점이에요. 일 번. 그리고 또 뭐라고 말합니까? 전자책은 종이보다 싸고 종이책보다 싸고 친환경적이며 공간 동안 차지하지 않는다. 전자책의 장점 이 번 플러스 이 번이죠. 사람들은 수천 권이나 되는, 수천 권이 되는 자신들의 책을 하나의 기기에 넣고 다닐 수 있다. 어, 수천 권이나 되는 책을 하나의 기기에 넣고 다닐 수 있다는 거죠. 플러스 삼 번. 가볍겠네요. 전자책은 책갈피와 내장된 사전, 노트 하이라이트 기능뿐만 아니라 참고 문헌에 대한 하이퍼링크까지 자랑, 자랑, 자랑한다. 어, 이거 대단하죠. 하이퍼링크라는 것이 그 부분을 누르면 연결되는 거죠. 게다가 독자는 새벽 세 시에 잠옷을 입은 채 전자책 쇼핑을 할 수 있다. 진지한 독자들은 책 애호가이자 수집가이다. 그들 대부분은 전자책을 좋아하지 않는데 종이책이 사라지는 것을 원치 않기 때문이다. 하지만 변화는 불가피하다. 책은 디지털화 될 것이고 그럼에도 여전히 지식과 정보, 이야기를 전파하는 본래 목적을 수행할 것이다. 독자가 서서히 감소하면서 출판계는 이를 극복하기 위한 노력을 기울여야 한다. 전자책이 출판 산업을 되살리고 독자를 늘릴 수 있는 완벽한 수단이 될 수 있을지 모른다. 라고 말하면서 전자책의 장점! 현재 흐름에 대해서 좀 이야기하고 있죠. 아마존닷컴은 전자책이 종이책의 판매량을 넘어섰다고 발표했다. 십 년 안에 사람들이 신문, 잡지를 뭐로 읽는다? 전자책으로 읽는 것을 선호할 것이다. 전자책. 전자책의 장점은 꼭 기억해 두셔야 되죠. 저작권이 소멸된 수천 권의 고전이 공짜다. 종이책보다 싸고 친환경적이며 공간 동안 차지하지 않는다. 수천 권이나 되는 자신들의 책을 하나의 기기에 넣어가지고 다닐 수 있다.
아, 그렇죠. 책갈피와 내장된 사진, 노트, 하이라이트 기능뿐만 아니라 참고 문헌에 대한 하이퍼링크도 지원한다. 장점을 잘 기억해 두셔야 돼요. 종이책의 장점과 전자책의 장점을 비교해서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종이책 판매는 천천히 감소하는 반면 전자책의 판매량은 급속히 증가할 것이다. 물론 종이책은 항상 우리 곁에 있을 것이다. 하지만 그것은 소량 출판으로 양질의 종이에 아름답게 인쇄하여 호화롭게 제본한 고급책이 될 것이다. 종이책은 중세 수도승들의 필사본과 같은 처지가 될 것이다. 자, 그래서 전자책 판매량과 종이책의 처지. 종이책 판매는 천천히 감소하는 반면에 전자책 판매량은 급속히 증가할 것이다. 그래서 종이책은 항상 우리 곁에 있을 것이지만 소량의 출판의 고급책이 소량 출판의 고급책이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글을 마치고 있습니다. 그래서요, 여기서는요, 어, 종이책의 장점과 전자책의 장점을 비교 대조해 두시는 거 기억해 두시고요. 어, 논설문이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어, 중요한 부분 오마이노트로 정리하시고요. 음, 관련 문제도 풀어보시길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공부 열심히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다음 시간 다시 만나요. 소년이여, 야망을 가져라.